참으로 난감한 상황이 아닐 수 없구만요. 당연히 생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먼저야. 어차피 여기 신호대기에서 만나게 돼 있습니다. 확실히 토요일 낮이긴 하네요. <laughs> 정체 어떡하지? 정체 때는 그냥 마음 급한 놈이 무조건 지는 겁니다. 예, 정체 때는 무조건 그냥 나도 차다 생각하고 흘러가는 게 제일 안전하고 또 속도 차이도 얼마 안 나요. 다만 이제 이렇게 기어 바꾸는 게 조금 힘들긴 한데 그럼 매뉴얼 타지 말아야죠. 예, 매뉴얼 타면서 기어 변경이 귀찮으면 답 없는 거죠 뭐. 어휴, 무서워, 씨. 뒤에 지게차가 있는데 상당히 무섭습니다. 이 지게차가 뒤에서 오면은 이렇게 철컹철컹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그 소리가 진짜 <laughs> 꽤 무섭습니다. 이 차는 아까부터 계속 위협적으로 운전을 하시더니만 들어와 빨리. 운전을 되게 못되게 잘못 배웠어요. 참. 안녕하세요. 라이더 P입니다. <laughs> 이거 맞아? <laughs> 이게 구독자 혜니님께서 제안해주신 오프닝인데 이게 알파벳 P를 수화로 한 거래요. 글러브를 끼고는 이게 손 모양이 잘 안 돼요. 제가 지금 향하고 있는 길은 응봉산입니다. 경의중앙선 응봉, 아우 발음이 경의중앙선의 응봉역에서 내려서 한 도보로 10분에서 15분 정도 극한의 오르막을 오르다 보면 갈 수 있는 곳이고요. 응봉산이 서울시와 아마추어 천문학회에서 선정한 별 보기 좋은 곳 10선 이렇게도 뽑혔어요. 그래서 날씨가 좋을 때는 정말 별도 볼 수 있고 서울의 야경을 제대로 관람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간만에 카메라 들고 나왔고요. 응봉산은 카메라를 들고 갔던 적은 있는데 그때는 이제 차로, 사륜차로 갔었고 이렇게 바이크를 타고 가는 건 처음이네요. 야경을 보겠다고 해놓고 왜 이렇게 낮에 나왔냐? 예, 가능하면 야간 라이딩을 좀 최소화하고 싶은 것도 있었고 이제 끝부분에 가면은 제가 길을 좀 헷갈려가지고 좀 밝을 때 나가야 길을 찾기 쉽지 않겠나 싶어서 그래서 낮에 나왔고요. 근데 낮이라고 해봐야 이제 5시 50분 넘어서 이제 6시예요. 이게 정말 해가 길어져서 이렇게 이 시간에 나와도 좋습니다. 여기 시장이, 오유 깜짝이야.
<laughs> 아, 진짜 길 너무 막힌다. 너무 막혀. 이 바이크로는 뭔가 이렇게 양보를 받았거나 했을 때 감사의 마음을 표현을 하고 싶어도 손이 바빠가지고 <laughs> 너 방향지시등 안 껐어. 어떡하겠다고. 그리고 지금 이게 화면으로 보면은 햇빛이 되게 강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지금 헬멧으로 이 선 바이저에 비친 바깥을 봐도 정말 눈부셔요. 그래서 여러분들 헬멧 고르실 때는 이렇게 이너 바이저가 있는 헬멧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야간 라이딩 나왔을 때는 이 스모크 쉴드나 이런 거를 착용을 하는 게 너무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이너 바이저가 있는 헬멧을 구입하시는 게 좋고, 요즘 애진간한 헬멧은 다 이너 바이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응봉산이 되게 가팔라요. 아마 도심권에서 만날 수 있는 경사 중에서는 그래도 상당히 높은 경사를 자랑을 하는 곳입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아마 이 오르막을 올라가야 되고, 아이고, 뭐 학림사도 올라가는 마당에 이 정도쯤이야. 예, 멈추지 마, 멈추지 마. <laughs> 아, 진짜 경사 미쳤다 진짜. 진짜 경사 미친 것 같아 이거. 근데 다 왔어요. 네, 이게 네, 여기서 좀 여기 나머지는 걸어서 올라가야 되고, 여기까지가 차로 올라올 수 있는 마지노선입니다. 여기 응봉산공원 올라오면 있는 출렁다리예요. 그래서 여기 근데 왜 이 다리가 이제 출렁다리고, 이거 여기서 보면은 자, 보이십니까? 이게 제가 올라온 길이에요 지금. 이쪽은 예전에 채석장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은 암벽 등반 코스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해질려면 멀었는데 너무 일찍 왔어. 여기 응봉산은 봄이 오면 완전히 개나리로 덮여서 여기 동부간선도로에서 보면은 온통 노랗게 보여서 되게 예뻐요. 이제 140m 정도 계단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네, 계단. 그래도 이렇게 계단 타고 딱 올라오면 바로 한강을 볼 수가 있어요. 개나리도 폈네요 지금. 좀 더 올라가면 저기 전망대까지 가면은 진짜 꽤 괜찮은 풍경이 있습니다. 개나리 폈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야경까지는 조금 어렵게 싶어요. 미련을 남겨두고 내려갑니다. 야경 뭐 오늘 별도 충분히 찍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삼각대가 없고요. 삼각대가 너무 거추장스러워서 안 가져왔고, 그리고 아내하고 와서 느긋하게 찍고 싶어요. 그리하야 오늘은 여기서 아쉬움을 접고 내려갑니다. 이 경사도 정말 정말 좀 그래. 이렇게 급격한 경사에서는 뭐 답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서행밖에는 답이 없고, 엔진 브레이크를 써서 내려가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조금 시끄럽죠? 그래서 브레이크 쓰고 이렇게 천천히 조심해서 내려가는 게 진짜 유일한 답인 것 같아요. 와, 진짜 경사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경사도 경사지만 이 노면 상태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 그래서 응봉산 올라올 때는 초보 운전자분들께서는 좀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주차할 만한 공간이 마땅치 않아서 가능하면 지하철로 오시기를 추천드리고, 뭐 반드시 차를 가져오셔야 한다면 밑에 쪽에 대고 도보로 올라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저야 바이크니까 주차에 대해서 큰 어려움이 없었지만 아마 차로 오시는 분들은 만만치 않겠는데요. 네, 그러면 응봉산 라이딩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 더 막히기 전에 또 열심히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편안한 주말 되십시오. 갑니다. 뿅!